트레이닝을 시행하는 홈트입니다. 제가 이제 모빌리티 세미나를 갔다 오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가장 먼저 소개시켜 싶었던 건 머슬업이에요. 머슬업을 하기 전에 이 가동 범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. 저는 이걸 알긴 알아서 머슬업을 지금은 하지 않아요. 제가 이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는다는 걸 예전부터 알았고 부상을 통해서 이미 알 상태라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턱걸이에 또 딥스만 하지 머슬업을 하지 않는 건 아실 겁니다. 그 이유는 이 어깨에 이걸 이렇게 보내는 걸 외회전, 이렇게 내리는 걸 내회전이라고 합니다. 이 내회전 각도가 안 나와서 머슬업에서 이 밀어내는 바 딥 자세에서 제가 어깨가 말려요. 여러분도 이 부분을 좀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거 했었을 때 이 뒤로 보내는 건 어깨가 말리거나 하는 게 없지만 이걸 여기서, 여기가 제 지금 한계예요. 어깨가 여기서 더 만들어내면 이렇게 목도 앞으로 나오고 어깨가 이렇게 말립니다. 이러신 분들이 혹시 있다면 당장 머슬업 준비하시고 가동 범위 훈련을 먼저 하신 뒤에 머슬업을 하시길 바래요. 일단 이 내회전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원리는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 2분간 스트레칭을 합니다. 누우셔서, 제가 이거 누운다고 여기다 비계를 두고 누운다고 가정했었을 때 어깨 이렇게 올라가지 말고 내린 상태에서 쭉 내려가지고 스트레칭을 2분간 해줍니다. 자, 2분간 했다고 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 아래로 내려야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아래로 내리는 동작에 반대되는 저항을 줍니다. 위에서 손바닥을 눌러가지고 꾹 누르고 얘는 위로 올리려고 노력을 합니다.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힘을 주시고 자기가 내리려는 부분으로 또 저항을 주셔서 이렇게 바들바들 떨게 힘을 주면서 내립니다. 이걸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주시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. 그럼 전보다 가동 범위가 늘었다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계속 반복하셔서 완벽하게 이 자세가, 내회전 자세가 나오시거든 그 다음에 이제 머슬업을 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이 어깨는 생각보다 다치기 쉬운 관절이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체크하시고 머슬업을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무작정 턱걸이 세고 바 딥 연습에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머슬업을 할 수 있는 몸인가, 바 딥스를 할 수 있는 몸인가 먼저 체크하신 뒤에 훈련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안전하게 하루 보내시면 좋겠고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공부를 해보고 더 접목할 만한 게 있다 그러면 한 번 더 영상을 찍어 보던지 하겠습니다.